3월 16일 아침 식사 중에 어떤 러시아인을 만났다. 러시아인들은 푸틴을 좋아하냐고 물으니 너무 싫단다. 살인자란다. 그럼 그런데 왜 그냥 놔두냐고 하니 그를 끌어내리기가 너무 힘들다고 한다. 그는 지난 20년 동안 심리적으로 러시아 국민들을 세뇌했고 그동안 그는 자신의 개인 군대와 재력을 쌓아서 점차 사람들이 깨달을 즈음에는 그는 이미 너무 강해졌단다. 내가 그래도 나라의 군대가 그의 개인 군대보다 크지 않냐고 하니 정치권에 그의 지지당이 너무 강해서 정부를 엎지 못한다고 한다. 시위하는 많은 사람들이 추방되고 감옥에 가고 죽었다고 했다. 자신은 얼마 전에 회사 일로 핀란드에 왔다가 폴란드에 가야 하는데 러시아 비자가 거절되어서 터키로 오게 되었다고 한다. 자기도 시위를 하고 싶은데 자신은 지켜야 할 가정이 있다고 아내가 곧 둘째를 출산할 것이라 가족을 지켜야 하므로 감옥에 갈 수 없다고 했다. 참 마음이 착잡해진다. 그 후에 그의 뉴질랜드 룸메이트가 왔다. 그가 그 러시아인에게 100달러를 전락하게 돼서 좋겠다고 했다. 어떤 일이 있었는지 몰라도 그 러시아인이 100달러를 전락하게 되었나 보다. 그러자 그 러시아인이 씩 웃더니 그렇다고 그 돈 아내한테 보낼 것이라며 일어서서 나갔다. 어떻게 전락되었는지 모르겠지만 조금이라도 돈이 생기면 가정으로 보내는 모양이다. 세상에 많은 남편들 참 대견하다. 그리고 그 뉴질랜드인은 우리한테 이런저런 얘기를 했는데 사투리가 너무 심해서 내가 알아듣기 힘들었다. 그러나 터키를 돌아다니며 일을 하면서 여행할 계획이라고 했다. 남편이 여행 중에 뉴질랜드인을 많이 못 봤다고 했다. 그러니 그가 뉴질랜드에는 세금도 세금이지만 물가가 비싸서 보통 뉴질랜드인은 여유의 돈이 많이 없다고 했다. 오늘은 전에 만난 터키 사람들한테 추천받은 발렛이란 동네를 갔다. 현지인들만 있는 곳이다. 검은 천으로 머리부터 발끝까지 가린 여자들이 대다수였다. 신기했다. 그냥 종교적 전통적 동네, 마치 영화 속에 들어온 기분이다. 실제로 이런 곳이 있긴 있구나 싶다. 사방에 있는 여성들은 다 검은 천으로 가린 채고 남성들은 빵모자를 썼다. 그렇다고 그들이 날 이상하게 보는 것은 아니었다. 눈이 마주치면 살짝 미소를 짓고 그냥 나는 지나가는 일행인 것이다. 그래서 좋았다. 그곳에서 점심, 커피, 디저트 총 60리라를 냈다. 가격이 너무 좋고 맛도 좋고 나는 마음에 들었다.
그러다가 수도원 학교를 들렸는데 10대 남자아이들이 종교적 개인 수업을 받고 있었다. 안쓰러웠다. 물론 이들이 그들의 종교적 신념으로 삶을 살고자 하지만 저런 시간이 이 아이 인생에 얼마나 치명타가 될지를 짐작이 갔다. 시대는 빠르게 발전한다. 그 아까운 나이에 종교에 너무 심취하면 사고가 굳어질 텐데 이 아이들은 나중에 어떻게 될까 싶다. 3월 17일 아시아 지역을 갔다. 이스탄불은 유럽, 아시아 북부, 남부로 나누어지는데 아시아 남부 지역이 제일 부유한 곳이다. 현지인이 추천한 공원에 갔다. 조용하고 전경이 좋았다. 유럽 지구가 다 보였다. 가는 길에 버스 안에서 영어를 잘하는 아가씨를 만났는데 여러 가지 알게 되었다. 우리 앞에 한 소년과 엄마가 탔는데 남편이 엄마의 나이를 묻자 37세란다. 한 40대 후반같이 보였다. 아이가 5명이란다. 16에 결혼했단다. 왜 그리 빨리 했냐고 하니 터키 동부 쪽에는 집안이 서로 겹사돈하는 문화가 있는데 오빠가 결혼을 하면 그 여동생이 그 사돈집 남자와 결혼을 해야 하는 풍습이 있단다. 옛날 농경시대를 생각하면 이해가 되는 문화다. 노동력을 생각해 참 합리적이다. 남편은 옆에 앉은 영어 잘하고 똑똑한 터키 아가씨를 아까워했다. 그 아가씨가 아무리 똑똑해도 터키보다 한국에서 훨씬 나을 것이라 생각했다. 가는 곳마다 똑똑한 아가씨를 만나면 남편은 많이 아까워했다. 이렇게 똑똑한 아가씨가 그 재능을 마음껏 펼치지 못할 것이라 생각한다. 날씨가 흐려졌다. 그래도 아시아 쪽 대표공원 카데보스탄 해변도 가보고 싶고 망설이다 갔는데 날씨가 더 안 좋아졌다. 비바람이 쳤다. 남편은 지치니 짜증을 냈다. 나는 안 받아줬다. 해변가 카페에 들어갔는데 그 지역이 부촌 지역이라는 것이 주변 건물들에서 그리고 카페에 있는 사람들 통해서도 느껴졌다. 여기 아시아 서부 쪽 사람들의 도도함과 여유가 몸에서 태도에서 나온다. 밖에는 사납게 비바람이 부는데 아무도 영향을 받지 않고 자신들의 대화에 그리고 커피에 충만한 듯 보였다. 이곳 사람들은 우리가 이스탄불 유럽 쪽에서나 버스에서 만났던 리라 폭락과 물가 인상에 시들어가는 터키인들이 아니었다. 생김도 체력도 다른 것 같다. 왠지 이들한테는 여유와 거만이 느껴졌다.
이전까지 터키 사람들 평균 월급이 40만 원 정도로 알고 있어서 우리가 경험한 물가를 고려하면 터키 사람들 진짜 살기 힘들겠다 생각했었다. 상점이나 가게에서 어떻게 해서든 팔라고 애쓰는 모습도 너무 안쓰러웠다. 그러다 몇 사람한테 여기 평균 월급이 얼마냐고 물었는데 그들은 말하기 힘들다고 했었다. 월급이 서로 많이 달라서. 나는 터키인들이 자존심에 그렇게 말하는 줄 알았다. 그러나 여기 와서 느꼈다. 진짜 그렇다. 진짜 평균 월급이란 없다. 차이가 너무 난다. 부촌과 서민 사이가. 너무 추워서 공원은 보는 둥 마는 둥 하고 돌아왔다. 오는 버스 안에서 남편은 짜증이 안 풀렸지만 내 눈치를 봤다. 자기도 좀 미안하긴 하는가 보다. 버스에 내려서 배를 탔다. 거기서 몽골 중년 여성을 만났는데 한국말을 아주 잘했다. 불임 수술 때문에 터키에 왔다고 했다. 남편이 몽골 남자는 어떠냐고 물었다. 그녀는 몽골 남자들은 불교인이고 참 착하다고 아내한테 다 양보한다고 했다. 한 가지 흠이라면 술을 많이 마신다고 했다. 남편은 몽골은 아직도 천막에 살고 초원에서 말 타고 다니냐고 했다가 그 여성한테 빈정만 샀다. 에휴, 참. 눈비를 맞으며 저녁을 먹으러 호스텔 근처 식당에 왔다. 음식도 맛있고 친절했다. 그런데 주인이 물값으로 9리라를 계산했다. 식사 후 무료로 차, 디저트도 줬지만 물값으로 9리라를 받는 것은 아니라고 생각했다. 우리가 쉽게 보였나 보다. 싸울 필요는 없다. 차, 디저트 생각하면 많이 요구한 것이 아니었다. 하지만 물값은 아니다. 그래서 리뷰로 그렇게 올렸다. 그랬더니 주인이 우리가 물 3잔, 샐러드 2개만 먹었다고 답장했다. 아닌데. 그래서 영수증 그대로 사진을 찍어 올렸다. 싸울 필요도 없지만 다음 사람을 위해 리뷰는 제대로 올려야 한다고 생각했다.